할렐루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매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생활 속에서 어, 적용하고 실천하게 되면 그야말로 놀라운 어, 어떤 어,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은혜가 우리에게 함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제목을 한번 어, 힘차게 읽어보겠습니다. 신앙은 수용력이다.
신앙은 수용력이다.
신앙은 수용력이다.
신앙은 수용력이다.
다시 한번 크게 합니다. 시작. 신앙은 수용력이다. 아멘. 어떤 어, 그릇이나 어, 용기에 담을 수 있는 양을 용량이라고 합니다. 백 씨씨의 컵에는 얼마를 담을 수 있습니까?
백 씨씨.
어떻게 하셨어요? 야, 그러면요, 천 씨씨의 그릇에는 어, 얼마를 담을 수 있나요? 예, 맞아요. 그렇습니다. 많이 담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릇의 용량을 넓혀야 되든지 아니면 그릇을 더 큰 그릇으로 바꾸면 되죠. 그리고요, 이 땅 속에 혹은 바다 속에 어, 지하 자원이 있습니다. 땅 밑에, 바다 밑에 얼마나 묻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매장량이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매장량이 많으면 좋은 거죠. 그래서 어, 최근에 포항 앞바다에 에, 석유가 있다 이렇게 해서 매장량이 삼십오억에서 백사십억 배럴이 있대요. 만약에 뭐 이렇게 되면은 정말 우리나라는 어떻게 돼요? 아주 큰 부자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차량이 있는데 차량을 끌 수 있는 힘이 뭔가 하면 바로 배기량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차가 있는데 경차의 기준은 천 씨씨 미만이에요. 그래서 새로 나온 경차를 보게 되면 몇 씨씨인가 하면 구백구십팔 씨씨예요. <laughs> 천 씨씨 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소형차는 천육백 씨씨 이하면 소형차예요. 중형차는 천육백 씨씨에서 이천 씨씨 밑으로예요. 이게 예, 중형차예요. 그리고 이천 씨씨가 넘으면 여기는 대형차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배기량 몇 씨씨인가에 따라 가지고 차를 이게 끄는 힘, 예.
이게 엔진의 실린더가 어, 그 기름을 이제 그 원료를 이렇게 해서 계속 움직여서 이게 이제 폭발을 통해 가지고 차를 끄는 힘이 바로 배기량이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면 티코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티코의 엔진을 가지고 그랜저를 끌 수 있겠어요? 그러면 <laughs> 하여튼 죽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큰 차를 어, 끌려고 하면 배기량이 커져야 큰 차를 수월하게 끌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그랜저의 엔진 같은 경우를 딱 장착을 했는데 차 크기는 아주 경차 수준이면 아주 쉽게 그냥 차가 어떻게 해요? 예, 달리다 못해 생생하다가 차가 날 수도 있겠죠. 이게 바로 이 배기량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기량이 크면 클수록 아주 큰 차를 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운동 경기장은요, 수용할 수 있는 수용 인원이 있다고요. 예. 제가 서울에 잠실에 살았는데 잠실 실내 체육관은요, 만 천 명 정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실내요, 실내. 그리고 잠실 야구장의 좌석은요, 이만 오천 석이에요. 그리고 잠실 올림픽 메인 스타디움 주경기장은요, 약 칠만 명이 들어갈 수가 있다고요. 이것이 그 관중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러한 이 능력, 크기를 말하고 있는 거죠. 교회도요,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있습니다. 요 부산을 이야기해 볼게요. 부산에 큰 교회가 이 다섯 개 있어요. 이제 그 본당의 좌석의 수순으로 한번 해볼게요. 호산나 교회는 이천오백 석이에요. 그죠? 더 큰 교회가 있어요. 부전교회는 삼천오백 석이에요. 포도원교회는 사천 석이에요. 많이 앉죠? 세계로 교회는 오천 석이에요. 수영로 교회는 본당만 오천 석이고 다른 부대 예배 시설이 있는데 세 군데가 있는데 이 세 군데를 합하게 되면 또 오천 명이 되어서 수영로 교회는 동시에 음, 만 명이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이게 어떤 본당의 교인들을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이 되거든요. 우리 교회는 몇 명이나 될까요? 우리 교회는 좌석은 육십 석이에요. 또 여기 앞에 한 열다섯 명 정도 앉게 되면 여기 한 칠십오 명 정도, 어, 앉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 교회는 어때요? 일당 백, 일당 천, 일당 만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우리가 칠십오 명이 안 된다고 하면은 우리 교회는 수용인원이 얼마예요? 칠십오만. 아, 우리 교회가 최고네. <laughs> 우리 교회가 수용인원이 제일 많네. 예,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 여러분, 바다가 왜 바다인 줄 아십니까? 몰라요? 예, 그럼 제가 바다가 왜 바다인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다는요, 모든 것을요, 받아들이기 때문에 바다입니다. 예, 바다는요, 강물도 받고 시냇물도 받고 또 어떤 데는 예, 폐수도 어, 어, 받고 어떤 데는 오염수도 받지만은요, 이러한 모든 것들을 받아, 받아가지고요. 바다는 무슨 물이에요? 소금물이잖아요. 소금물이잖아요. 이 퍼센트의 소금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다에 오게 되면 어떤 물이든지 다 정화를 해버리는 거예요. 바다의 소금물로. 그러니까 바다에 뭐가 있어요? 꽁치, 고등어, 문어, 고래, 상어, 새우, 새우, 랍스타, 갈치 이런 것들이요 막 번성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번성하는 거예요. 예, 바다가 모든 것을 받고 받기 때문에 맑고 푸른 바다가 될 수가 있고 대양이 될 수가 있고 거기에 수많은 해조류가 있고요. 그리고 또 거기에는 수많은 생물들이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이 적적하고 힘들고 외로울 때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잖아요. <laughs> 있을 때는 어디로 가야 돼요? 바다로 가잖아요. 바다로. 바다로 가면 어떻게 돼요? 바다에 가게 되면 넓고 푸른 바다가 쫙 하고 퍼져 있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답답하고 움츠린 가슴이 어떻게 돼요? 빡 터지게 되잖아요. 저도 지난주에 거기 해운대에 하여튼 거기에 갔거든요. 우리 양산은 바다가 없어서 거기 부산에 간 김에 그 해운대에 마침 거기 목회자 수련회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 이제 그 어, 뭡니까 동백섬에 한 바퀴 이렇게 돌고 바다를 봤는데 바다를 보니까 가슴이 어떻게 해요? 탁 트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렵고 지치고 힘들면 바다에 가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다를 보게 되면 모든 것을 수용하는 넓고 탁 트인 바다를 보게 되면 우리의 마음도 활짝 트여지기 때문입니다.
어, 바다를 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넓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의 마음이 바다처럼, 뭐처럼요? 바다처럼 넓어지기만 하면요, 우리의 마음이 치료됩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의 정신이 치료됩니다. 예, 우리의 몸도 치료가 됩니다. 예, 우리의 영적으로도 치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프고 힘들고 괴로운 것은 자꾸 이렇게 에, 갇혀져 있기 때문에 에, 그런 것입니다. 강화도에 가면은요, 에, 강화도가 있고 강화도에서 바로 옆에 있는 석모도라고 하는 그런 섬이 있어요. 강화도에서 배에다가 차를 싣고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석모도를 한 바퀴 쭉 돌 수가 있어요. 저희들 벌써 오래전의 이야기인데 어떤 거기 저희 애들이 어릴 때 휴가를 맡아가지고 그 강화도 거기 석모도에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석모도 선착장에 가니까 거기에는 뭐가 있는가 하면 밴댕이 젓갈을 팔더라고요. 예, 밴댕이 알아요? 예, 밴댕이라고 하는 그, 그 고기가 있는데, 예, 보통 보면 거기 남, 주로 남자들을 가리켜 가지고, 아이고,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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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은 거기 그 속이 밴댕이 소갈딱지 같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어, 저는 그때 처음으로 말로만 듣던 밴댕이를 보게 되었어요. 밴댕이가 왜 밴댕이인가 하면요, 성질이 급해가지고요, 고기가 일단 그물에 잡혀가지고 딱 이렇게 그물에 올라오기만 하면요, 이 고기가 어떻게 하면 파르르 떨면서요, 자기 성질을 못 이겨가지고 죽어버려요. 그리고 하루만 지나게 되면 고기가 내장도 썩고 다 썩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밴댕이는 잡자 말자 즉각 뭘 하는가 하면 소금을 팍팍 쳐가지고 밴댕이 젓갈을 딱 만들어가지고 조그마한 하여튼 거기 그 병에다가 딱 넣어가지고 밴댕이 젓갈 얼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속이 밴댕이 소갈딱지처럼 그렇게 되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속 좁고 옹졸한 사람이 되어져 버리면 거기에서 다 병이 이렇게 나고요, 거기에서 다 화목이 다 끼어지는 거거든요. 아무쪼록 우리의 속이 밴댕이 같이 그렇게 되지 않고 넓고 넓은 바다 같은 그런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아멘 했으면 설교 끝 해도 되는데 조금만 더 할게요. 자, 우리는요, 수용력이 좋아야 돼요. 수용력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 수용, 수용력은요, 받아들이는 힘이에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받아들이는 힘.
받아들이는 힘.
받아들이는 힘이 바로 수용력이라고요. 인간관계에 있어가지고요, 이 수용력은 정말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딱 사람들을 이렇게 대할 때, 예, 이거죠. 이 사람은, 예, 이, 그, 그, 이 뭐 때문에 안 되고, 그 사람은 또 뭐 때문에 안 되고, 저 사람은 뭐 때문에 안 되고, 예, 이들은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예, 그들은 그것 때문에 안 되고, 예, 저들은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기가 혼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은 이것이 좋고 그 사람은 그것이 좋아. 그리고 저 사람은 저것이 좋아. 이렇게 해서 좋은 것을 받아들이게 되면 모든 사람과 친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용, 수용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그 사람이 이뻐서 내가 받아들이고 좋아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수용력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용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사람에 대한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안 들어도 내가 수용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 에, 이 수용력이 있어야 돼요. 수용력이 있으면요, 나의 능력과 나의 재능이요, 크게 개발이 되어요. 수용력이 있으면요, 내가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하잖아요. 그 상황 가운데도 내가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아요. 호호호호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유롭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예, 유머로 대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내가 수용력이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툴툴 털어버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수용력이 있으면요, 다른 사람의 잘못과 실수도 어떻게 해요? 용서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수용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저 사람은 틀렸어가 아니고 저 사람은 틀린 게 아니고 나하고는 조금 다를 뿐이야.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을 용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수용력이 있으면요, 오래 참을 수가 있고요, 어떤 사람의 행동에 왜 저랬을까 이해할 수 있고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수용력은요, 상황을 크게 보지 않고 그 사람과의 관계의 가치를 두는 것입니다. 수용력이 좋으면요, 초등학교 친구들 많습니다.
수용력이 좋으면요, 중학교 친구들 많습니다. 수용력이 많으면요, 고등학교 친구들도 많습니다. 수용력이 많으면요, 대학교 친구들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뭐야, 나는 많지 않는데. 저도요, 초등학교 친구들 많지 않아요. 중학교 친구들 많지 않아요. 고등학교 친구들 많지 않아요. 대학교 친구들 많지 않아요. 저는 어떻게 위안을 받는가 하면, 나는 교회 생활에 집중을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laughs> 동창회 가려고 하니까 전부 토요일날 주일날 그렇게 하고, 모였다면 술 먹고 화토치고 하여튼 놀러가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친해요? 못하죠. 예, 어, 수용력이 좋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다라고 하는 뜻인데, 혹시 학창시절에 친구들이 많지 않다면, 야, 나는 정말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았구나, 이렇게 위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럼 믿음의 친구들이라도 많아야지. 예, 믿음의 친구들이 많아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이제 본론입니다. 여러분, 신앙도 예, 수용력입니다. 신앙은요, 예, 이해력이 아니고요, 신앙은 수용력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 이 성경 이 육십육 권의 이 말씀을요, 내가 깨닫고 이해하고 하여튼 그렇게 하려고 하면요, 정말 세월 갑니다. 이거 어떻게 이해해요? 못하지. 우리의 지식이 짧아서도 그렇고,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논리적이고 아무리 이성이 이렇게 발달하고 했다고 해도요, 성경은요, 어떤 이성과 논리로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성경에 수많은 이적이 일어났는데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믿어져요? 이해가 돼요? 예, 이게 믿어지는 거죠. 이해가 되는 게 아니고. 하, 예수님이 정말 훌륭하다. 예. 믿어져요? 아멘. 이해돼요? 아니요. 그렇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말로 그냥 하나님께서 예, 천지를 창조해요? 뭐 있으라고 막 그대로 푹푹 생겨버리고. 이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자, 출애굽기 홍해가 갈라졌어요. 바닷물이 갈라졌는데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이게 어떻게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받아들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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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용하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주셨어요. 부활했어요. 믿어져요? 예, 믿어지는 거죠. 이해돼요? 이해가 안 되지. 이건 내가 받아들여. 그렇기 때문에 신앙도 수용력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세계에 있어서 이해되지 않는 것이, 설명되어지지 않는 것이, 예, 풀어지지 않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은 믿음이 큰 사람이고, 이런 것들 나 못 믿겠어, 나 못 받아들이겠어, 이렇게 하는 사람은 믿음이 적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에 수용한다라고 하는 것과 거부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성경을 바라보는 하나의 렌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성경을 바라보게 되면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신앙을 받아들인 사람이 있고 믿음 좋은 사람이죠. 이러한 것들을 거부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수용력이 좋은 사람은 믿음도 좋은 사람, 수용력이 적은 사람은 믿음이 적은 사람입니다. 아마 여기에 모인 우리들도 성경 육십육 권에 있는 말씀 가운데 어느 부분은 내가 받아들여지고, 예, 수용되어지고 믿어지고, 또 어떤 부분은 헤헤 하면서 뭐 이런 말을 다 해놨나, 예, 이런 뭐 전설의 고향 같은 말을 해놨나, 이런 분들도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이 다 믿어지십니까? 예, 예수님께서 예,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예수님께서 수많은 예, 병자들을 다 치료하여 주시고 눈동자, 눈, 눈먼 자를 밝혀주시고 안전병이를 일으켜 주시고 예, 나병을 고치시고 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예, 질병을 다 고쳐주신 사실이 믿어집니까? 믿어지십니까? 하나도 빠짐없이 다 믿어지십니까? 그러면요, 그 믿음은 나에게 있어서 큰 힘과 능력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으면 내가 어떤 일을 당해도 그 모든 것들을 이기고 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셉의 이야기가 창세기 오십 장입니다. 요셉은 어, 이 아버지 야곱이 이제는 죽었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예, 죽었을 때에 요셉의 예, 이 형제들은요 벌벌 떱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한 일이 있거든요. 그들이 지금까지 요셉을 예, 옛날 옛적에 열일곱 살 때에 미워해가지고 구덩이에 빠뜨렸다가 또 끌어올려가지고 은 이십에 거기 그 이스마엘 거기 상인들에게 팔아가지고 이 애굽으로 이렇게 팔리게 했잖아요. 그리고 요셉은 십삼 년 동안 죽을 고생을 다 이렇게 한 것이거든요. 아, 그런데 예, 이 요셉을 다시 만났는데 요셉이 뭐가 돼 있어요? 예, 총리가 돼 있잖아요. 그들은 그냥 까무러서 죽을 뻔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덜덜덜덜 떠는 거예요. 예, 이 요셉이 보복을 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런데 창세기 오십 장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이제 아버지 야곱이 죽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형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야, 지금이야말로 이제 죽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는 요셉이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했는데 이제 아버지도 없고 이제 요셉과 우리만 남았으니까 우리는 이제 꼼짝없이 이제 다 죽었다. 이렇게 할 때에 요셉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예, 예, 형제들을 안심시키고 형제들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면서 어, 지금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어 이제 나를 우리 모든 형제들보다도 앞서 보내서 우리 가족들을 구원하고 또 우리 민족을 구원하기 위함이다. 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 요셉이 자기를 그냥 죽이려고 했고 팔아넘긴 이 형제들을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이것이 바로 예, 수용력이고 이것이 바로 요셉의 신앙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게 되면 정말 나를 따라다니면서 괴롭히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나를 정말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랴 이렇게 하지만 아니 땡 굴뚝에 정말 연기가 나게 하고 굴뚝이 없으면 그냥 굴뚝을 이렇게 새로 만들어 가지고 연기를 피우는 그런 사람이 있다 있다 있다는 말이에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날 억울하게 하고 모함하고 힘들게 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다윗 같은 경우는 사방에 그런 사람들이다. 사방에 나의 대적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네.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랴라고 하는 이 속담을 굳게 믿는 사람은 아직 인생 경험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올바로 살고 바르게 살아도 억울한 일을 이렇게 당하고 나는 불을 뗀 적도 없는데 하여튼 불을 떼가지고 연기가 그냥 무럭무럭무럭무럭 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예, 자기 모든 형제들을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셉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정말 내가 그 사람만은 용서할 수 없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혹시 없습니까? 내가 다른 사람을 몰라도 저 인간만은 내가 용서를 못하지, 그런 사람 혹시 없습니까? 있다면요, 오늘 요셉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예, 신앙은 수용력입니다. 예, 우리는 정말 바다와 같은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예, 목사님 바다요? 바다 같은 마음을 어떻게 가져요? 그렇다면 큰 넓은 저수지 같은 마음이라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렇게 되면 결국은 그것이 그 사람을 위한 것이 될 뿐만 아니라 내게도 아주 좋은, 예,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신앙은 수용력이다.
신앙은 수용력이다.
네, 주님이 나를 받으신 것처럼 나도 그 사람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그 인간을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숙제입니다. 아, 이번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정말 나를 정말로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나를 해코지하고 예, 나를 정말 따라다니면서 힘들게 했던 바로 그 사람을 내가 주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